오늘은 RISE ETF에서 신규 출시한 RISE 미국AI밸류체인TOP3Plus ETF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AI 산업의 급속한 성장과 함께 이 ETF가 어떤 투자 기회를 제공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1월 오픈 AI의 챗GPT 출시로 AI 혁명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걸쳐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예상되고, 전기와 인터넷 그리고 스마트폰이 혁명이었던 것처럼 AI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AI 산업은 크게 세 가지 value chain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AI 하드웨어 value chain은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이 주도하는 고성능 GPU와 AI 칩 시장입니다. 2030년까지 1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AI 소프트웨어 value chain은 오픈 AI, 구글, 메타와 같은 기업들이 개발하는 파운데이션 모델과 클라우드 플랫폼이 포함되며, AI 서비스 and 인프라 value chain은 AI 애플리케이션, 데이터 센터 솔루션, 사이버 보안 등이 포함됩니다. 이 세 영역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하나의 성장이 다른 영역의 발전을 이끌어내는 선순환 구조를 형성합니다. KB자산운용에서 출시한 RISE 미국AI밸류체인TOP3Plus ETF의 주요 특징으로는 각 value chain 영역에서 5개씩 총 15개의 대표 기업에 투자하고 각 영역의 대표 종목에 15%씩 투자하며 나머지 4개 종목에 동일 비중으로 투자합니다. 또한 0.05%라는 낮은 보수로 공격적인 마케팅을 예고했습니다. 라이즈의 AI 밸류체인 ETF는 한경에서 만든 지수를 추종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아직까지 해당 지수에 대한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아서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확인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차트는 2023년 7월부터 현재까지의 차트인데요. 2023년 시작 시기를 만으로 설정하였고 주요 3개 업체의 비중을 각각 15%씩 부여했으며 나머지 기업에 대해서는 4.58333%를 균등하게 부여했습니다. 시작 시점인 2023년 7월 중순부터 현재까지 대략 36.92%의 성과를 보여주고 있네요. 모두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 나스닥이 하락빔을 맞기 전까지는 AI 관련 주식들은 아주 좋은 흐름이었습니다. 출시 시기가 좀 안타깝긴 한데요. 앞으로의 미래는 어찌 될지 모르니 좋은 흐름이 오길 바라야겠습니다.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AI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기술의 발전 속도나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또한 ETF의 특성상 개별 종목의 리스크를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라이즈에서 신규 출시한 ETF 역시 미국 나스닥의 AI 관련 주식의 울고 웃음에 따라 주가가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AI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 중 AI 관련 다양한 종목을 담고 싶은 분들에게 괜찮은 선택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봐요. 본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구석기 시대의 석기 발견부터 산업혁명, 전기와 컴퓨터, 그리고 인터넷과 스마트폰에 이르기까지 혁명적 발견들의 간격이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AI라는 새로운 혁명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AI는 그 자체로 혁명이면서 동시에 무수한 혁신을 낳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마치 전기의 발견이 현대 문명의 근간이 되었듯이 AI는 우리의 일상과 사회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AI는 단순히 기술의 진보를 넘어 우리의 사고방식과 문제 해결 능력을 확장시킬 것입니다. 의료, 교육, 환경, 우주 탐사 등 인류가 직면한 난제들에 대한 혁신적인 해법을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AI 혁명의 시대, 이 놀라운 여정을 ETF를 통해 함께하면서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가져봅니다.